미우새에서 정영주가 후배 최진혁에게 명품 팬티를 사줬다고 깜짝 고백했다. 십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에서 정영주가 출연했다. 변우석과 차은우, 안효섭 등 현실엄마 같은 역할로 드라마에서 활약한 배우 정영주. 이때 최근 낮과 밤이 다른 그녀란 작품에서 사위와 장모로 열연했던 배우 최진혁이 깜짝 등장했다. 최진혁은 사위감 중 변우석 뽑았더라며 선재 업고 튀어에서 호흡 맞췄던 정영주와 변우석을 질투, 너무 서운했다고 했다. 그러면서 최진혁은 누나 별명이 매시 매일이 시상식이란 것이라 하자 정영주는 조정석이 지어준 별명이라며 웃음 지었다. 알고 보니 모친이 패션업에 종사했던 것, 직접 매장을 운영 중이라고 했다. 최진혁은 화려한 스타일 어울리기 쉽지 않다. 중국집에 보라색 립스틱 바르고 오는 사람도 흔하지 않다. 좀 부담스럽다고 해 웃음을 안겼다. 그러면서 정영주 첫인상에 대해 드라마 대본 리딩 때 처음 봤을 때 정말 센 언니라 느껴. 근데 겉바속촉 따뜻해. 외모만 세고 따뜻하다고 했다. 최진혁은 나는 그렇게 못 입는다며 누나가 팬티 사주시지 않았나며 내가 팬티 오 년 입는다니까 명품 팬티 선물해줬다고 했다. 이에 정영주는 오장에 만원하는 팬티를 오 년 입는다고 해서 실망했다고 말해 웃음 짓게 했다. 이를 본 최진혁 모친은 팬티를 영주 누나가 줬다고 해 누구 따로 있나 싶었다며 속으로 내 팬티 내가 사 입어라 싶었다고 해 웃음을 안겼다.